안녕하세요. 저는 여행 유튜버 크리에이터 멋남광입니다. 여기는 지금 안동 임하면에 위치한 백운정 유원지에 오게 되었습니다. 백운정 유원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맞은편에 백운정이라는 정자가 위치하고 있으며 백운정 유원지 주변 전체에는 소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마음의 힐링을 얻어가기에는 충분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산림관광이나 아니면 등산을 너무나 좋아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경북 산림관광 홍보 코디네이터단 2기를 뽑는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 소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 경북 산림관광 홍보 코디네이터단 2기에 선정이 된다면 저만이 알고 있는 산림관광이나 아니면 숨은 명소 이런 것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잘 부탁드립니다.